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서울교육공동체 여러분, 오늘 더불어민주당 서울특별시당과 교육위원회 소속 국회의원 강민정 의원님이 함, 님이 함께 퇴행하는 서울시의회의 서울학생인권조례 폐지에 대한 입장을 밝히고자 합니다. 먼저 제가 아무래도 감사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삼 일간 천막농성을 하고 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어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어린 학생에서부터 선생님, 그리고 학부모님, 그리고 뭐 국회의원님, 당 대표님까지 포함해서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힘을 실어 주셔서 제가 정말 마음의 빛을 너무 많이 쌓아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서울시의회는 지난 이십육 일 다수당인 국민의힘 시의원의 주도로 학생인권 조례 폐지를 의결했습니다. 이 조례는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육 일 서울 시민의 뜻으로 구만 칠천 명의 서울 시민의 발의로 제정이 됐습니다. 이 조례 제정 이후 학생들은 힘을 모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학생인권조례 시행 이후 매맞는 학생이 사라졌다. 강제 반삭발과 귀밑 삼 센티미터, 귀밑 오 센티미터로 학생의 개성을 가두지 않았다. 학생의 다양한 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 무엇보다 학생인권조례가 있어서 타인을 존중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다 라고 말입니다. 이렇듯 지난 십이 년간 인권 친화적인 학교 문화 조성을 위해 학생인권조례는 큰 역할을 했습니다. 더 나아가 인권을 존중하는 학교 안에서 학생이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큰 기여를 했습니다. 학생인권조례를 전후해서 학생은 단순한 훈육의 대상에서 사회적 인격체로 권리의 주체로 존중받는 커다란 변화가 있었습니다. 학생인권조례는 이토록 중요합니다. 학생인권을 존중, 보호, 보장하기 위해서 나아가서 성숙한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서도 결코 폐지되어서는 안 되는 조례입니다. 인권은 사람의 권리입니다. 선생님, 학생, 교육공동체 모두의 것입니다. 함께 지켜주십시오.